안녕하십니까. 언제나 늘 감사드리는 산일전기 주주님들, 역시 부근 오니까 반응을 하네요. 어떤 거냐면은 제가 이틀 전에 사월 일일 날 좀 말씀을 드렸던 사항인데, 시간 지나면은 뭐 아직 조금 이르긴 합니다. 왜냐면은 뭐 이렇게 올라간 게 아니다 보니까. 근데 어느 정도 이 뒤로, 이 뒤로 여기 이탈하지 않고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은 여러분들 감사하다고 댓글 하나 정도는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부근 오니까 어느 정도 좀 반응했다라고 보거든요. 오늘 캔들이 딱. 예, 일단은 지금 그런 종목들이 굉장히 많은데, 아무튼 저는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 라인 밑으로는 좀 빼기 어렵지 않을까. 예, 그러면서 이제 이유를 다 설명을 했었고, 그래가지고 그게 이 라인이란 말이에요. 어느 정도 오니까 요 부분을 찍고 개인적으로 설정한 지지선이기도 합니다. 이게 개인적으로 설정한 지지선. 어느 정도 좀 딱 들어맞는 선에서는 지지를 해주고 가더라고요. 이럴 때라던가. 예. 그래가지고 제가 이 당시에 이제 그 분할 매수 타점 드릴 때 이렇게 분할 매수 타점 드렸었던 이유가 그거였었어요. 이거라던가 그 다음에 아래 그 윗갭자리라던가. 지금도 똑같거든요. 윗갭자리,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 설정한 지지선. 이 두 개가 딱 겹쳤어요. 이 라인. 그래서 저는 그 라인이 이 이후로 여기로 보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좀 요 라인은 깨지지 않으면서 바닥을 다지는 그런 관점으로 좀 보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산일전기가 이런 소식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당시 이거 좀 보여드리기만 했었는데, 제목만 보여드렸었는데 좀 자세히 좀 보여드릴게요. 네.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구만 원 목표 주가 제시를 했습니다. 왜 이렇게 했었냐면은 미국 내 데이터 센터 등에 따른 부하 증가와 재생에너지 투자 확대가 동시에 진행되며 중저압 변압기 수요가 예, 증가할 것으로 전망하기 때문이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미국의 주요 유틸리티 회사들은 지난해 사 분기 실적 발표 당시 배전 부분에 대한 투자 유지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배전 부문에 대한 투자 유지. 그러면 당연히 산일전기, 이런 변압기 섹터, 에이치디 현대 일렉트릭이라던가 전부 다 호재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특히 전력망의 신뢰성 및 복원력 강화와 관련된 투자도 병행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제가 전에 말씀드렸습니다. 변압기, 이거 초대형 변압기 생산하는 건 아니지만, 산일전기가 아니지만 신뢰를 주고 있는 곳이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거에 대해서는 직접적인 수혜주, 수혜주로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신뢰성 및 복원력 강화 관련된 투자도 병행하고 있다. 미국의 주요 유틸리티 회사들이. 그렇기 때문에 산일전기의 중저압 변압기 매출은 확대될 전망.
예, 그리고 다른 고객사인 지이 버노바 지멘스 에너지는 주요 전력기기 점진적인 증설을 추진하고 있는데 주요 공급처인 산일전기 매출 또한 증설 계획에 따라 늘어날 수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목표가 높였고 저 또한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목표가만 생각하면 돼요. 목표가. 목표가는 제가 봤을 때는 얘네들 손에 달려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지금 유일하게 이 연기금이 좀 수량으로 봤을 때 사모펀드라던가 얘네 둘이 유일하게, 얘네 둘 유일하게 좀 어느 정도 돌아선 모습입니다. 최근 물량만 하더라도 많은 물량이죠. 확실히 돌아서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때처럼. 그래서 얘네들이 굉장히 시장에 예민한 애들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시장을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이유가 이건데, 일단은 지금 시장이 드디어 바닥을 자리 잡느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시장의 흐름을 같이 보면서 분석을 해야 되는데, 지금 시장은 계속해서 하락을 하다가 이제서야 이런 그 매물대들을 소화하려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런 시장의 특징은 뭐냐면은 매물대를 소화할 때 매도세와 매수세가 팽팽하게 싸우거든요. 왜 팽팽하게 싸우냐면은 여기 물려있던 사람들이 본전에 왔을 때 매도라던가, 그리고 신규는 매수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제 싸우기 마련이에요. 싸울 수밖에 없어요. 이 뜻은 뭐냐면은 변동성이 굉장히 심하다라는 겁니다. 특히 이럴 때 시장의 수급은 굉장히 빠르게 변하기 마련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수급이 어디로 움직이는가 바로바로 캐치를 해서 매매를 하면은 수익을 극대화하기 굉장히 쉬운 장이 지금 바로 이 어려운 시장이라는 겁니다. 어, 예를 들어 이제 그 초기 금액이 아무리 적어도 시간 투자만 할 수 있으면은 이렇게 큰 금액을 만들 수 있는 것처럼요. 근데 이거는 하-, 시장을 하루 종일 보고 있어야 되고 난이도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이 시장을 하루 종일 보지 않는 그런 환경이다 보니까 수급을 제대로 파악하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이 수급을 제대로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이 최강주식 채널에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큰 도움을 얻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서 꾸준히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 제가 오늘뿐만 아니라 이렇게 꾸준하게 주요 이슈, 주요 종목들을 매일마다 말씀드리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그럼 제가 어떤 도움을 드렸는지 가장 최근 거만 보시게 되면은요, 사월 일일 날짜 보이실 겁니다. 사월 일일 제가 이 아이엠비씨라는 종목을 장 시작하기 전에 시초가부터 바로 매수하라고 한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아이엠비씨가 어떤 움직임을 보여줬는지 보시게 되면은 사월 일일 이때 마이너스로 시작했었던 종목이 상한가 가격을 도달함에 따라 목표가 오천백십 원부터 분할 매도하라고 말씀드렸고 예상 수익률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사월 이일에는 제가 애경그룹 이 매각 때, 매각 우려 때문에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마찬가지로 이제 장 시작하기 전에 애경산업 시초가부터 바로 매수하라고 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애경산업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장중에 만 팔천오십 원까지 올라감에 따라 목표가 만 칠천구백육십 원부터 분할 매도하라 그랬고 목표가 달성을 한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한테 아침에 종목 받아가시는 분들은 수익을 꾸준히 거두면서 계좌를 조금 조금씩 불려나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게 되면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러면 아, 나도 이 텔레그램 방에 빨리 좀 들어와서 이런 좋은 종목들 공유 계속해서 꾸준하게 받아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요, 화면 멈추신 다음에 공일공 육팔팔공 공공육칠 여기로 떼돈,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텔레그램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 이렇게 떼돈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그분들께만 제가 만들어 놓은 텔레그램 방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자, 제가 보내드리는 이 링크를 여러분들이 클릭을 하게 되면은 제 텔레그램 방에 어떤 분들이 입장 요청을 주셨는지 이렇게 뜨거든요. 예, 이런 식으로 이제 킴님이 이 오늘 오후 여덟 시 이십이 분에 입장 요청을 해주셨는데 이렇게 한 분 한 분 그룹에 추가 버튼 눌러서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그룹에 추가 버튼 누르면 이렇게 그룹에 추가되었다는 메시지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저는 실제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한 분 한 분 텔레그램 입장을 이렇게 도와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 텔레그램 방 빨리 들어와서 이런 좋은 종목들 꾸준하게 받아보고 싶은 분들이 계시면요, 화면 잠깐 멈추신 다음에 공일공 육팔팔공 공공육칠 여기로 떼돈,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제공을 해드릴 거니까 공일공 육팔팔공 공공육칠 여기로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제가 요번에 무료 나눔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텔레그램 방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꼭 진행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이 텔레그램 방 입장 그리고 단타 종목 관련해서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자, 요새 주식시장이 너무나도 어려운 거는 뭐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런 어려운 주식시장 속에서도 이렇게 폭등하는 종목들은 나오기 마련입니다. 근데 그마저도 맨날 나오는 것이 아니라 정말 안 나오면은 삼 개월에 한 번 나올 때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일단 나온 상황이거든요. 저는 이게 정말 대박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뭐냐면은 미국 트럼프 관세 정책을 한창 펼치고 있잖아요. 이거 수혜주고요. 그 다음에 사업 성장세가 굉장히 도드라지는 게 이번 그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시장 예상치를 크게 웃도는 실적을 이미 기록을 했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도 이 그룹의 핵심 현금 창출원으로 자리 잡을 것. 그래서 수급 개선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기관들이 이렇게 지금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사 분기 영업이익이 증권가 예상치 사백팔십삼 퍼센트 상회를 했고, 그 다음에 앞으로도 이 이십오 퍼센트 이상 높은 수치를 기록할 것으로 전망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종합을 하면은 미국 트럼프 정책 직접적인 수혜주고요. 그 다음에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 사 분기에 나왔는데 앞으로도 실적이 계속해서 우상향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이에 따른 지금 기관들 엄청난 매수세 보이시죠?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여기 세력이 굉장히 어마어마한 게 엄청난 거래량을 터트려 가지고 매집을 한 것이 이제 포착이 되고, 어, 차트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이게 그 월봉 기준 차트인데요. 어, 여기 보시게 되면은 여기서 역대급 거래량이 터졌고 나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얘가 여기까지만 온다고 하더라도 이 가격대 대비해서 세 배, 예, 세 배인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여기서 저는 세 배를 더 갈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 열 배가 충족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바닥에서 이 매집봉 포착이 여기서 됐었고 세력이 나가지, 저, 아, 나가지 않았습니다. 전혀. 그래서 삼 년 동안 매집을 했고 대시세 분출 시 충분히 열 배 가능합니다. 그리고 빠르게 상승한, 상승 가능한 위치입니다. 여기서 이제 소화를 했기 때문에 이제 여기만 소화하면 되거든요. 자, 그래가지고 이 이천이십오 년 저는 이 이후로 당분간 대시세 종목은 나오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열 배 정도 상승이 예상되는 이 대시세 종목 받아가지고, 어, 떼돈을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요. 예, 이 번호 공일공 육팔팔공 공공육칠 여기로 예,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그리고 기업 분석 리포트까지 해서 같이 나갑니다.
그래서 이 상반기 열 배 상승 예상되는 이 대시세 종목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 멈추신 다음에 공일공 육팔팔공 공공육칠 여기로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대시세 종목 관련된 말씀 여기까지 드리고요. 자, 이제 산일전기 본격적으로 좀 분석 도와드릴 건데요. 일단은 반토막 나진 않아서 바로 갈 수 있거든요. 반토막 나진 않아서. 네, 근데 바로 갈 수 있는 모멘텀이 나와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직 그 정도는 아니라고 봐서 한번 막힐 수도 있다라고 봐요. 어느 정도 좀 올라가고 막힌다거나. 뭐 예를 들어 이제 레이크 머티리얼즈 보시면은요, 이런 거 얘기하는 거거든요. 요런 거, 요런 거 얘기를 하는 건데 이렇게까지 못 뺄 것 같고 한 요 정도가 딱 적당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딱 얘기하는 거는 이거예요. 예. 물론 반토막이 안 나서 이 뒤로 이렇게 바로 갈 수도 있거든요. 근데 모멘텀적인 게 저는 부족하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 그림이 맞지 않을까 싶거든요. 저는. 그래서 어느 정도 좀 중상단 라인 찔른 다음에 빠지지 않을까, 그러고 나서 올리지 않을까 라는 게 제 생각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 라인 아니면은 이 라인에서 한번 막힐 것 같아요. 요 둘 중에 하나에서 막힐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올라가고 막힌다거나 요, 요렇게 한다거나 요렇게 돌파라던가 해서 십만 원 충분히 가능합니다. 십만 원, 십오만 원. 그래서 저는 이거 바탕으로 좀 대응 전략이라던가 그다음에 그 장대 양봉, 장대 음봉 나올 때 대비해서 텔레그램에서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텔레그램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던가 텔레그램 입장은 싫은데 이거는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거 같은 경우는 이제 화면 멈추신 다음에 공일공 육팔팔공 공공육칠 여기로 전기, 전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전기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무료 나눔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분들께만 제가 텔레그램 입장할 수 있는 링크라던가 그다음에 입장 싫으신 분들은 피디에프, 기업 분석, 매매 전략 피디에프 파일 대체해서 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겠고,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